요즘 유튜브나 기사에서도 소금물 건강법이 자주 등장합니다. 아침 공복에 한 잔 마시면 다이어트에 좋다. 잠자기 전 소금물 한 컵이 피로를 풀어준다는 이야기도 있죠. 하지만 정작 의학계에서는 이 주제를 두고 의견이 엇갈립니다. 실제로 지난해 대한의학회지에는 공복 소금물 섭취가 위 점막 자극과 혈압 상승을 유발할 수 있다는 논문이 실렸습니다. 반면 미국 영양학 저널에서는 적정 염분이 포함된 수분 보충은 운동 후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된다고 발표했죠. 즉, 소금물은 해롭다도 무조건 좋다도 아닌 겁니다. 이처럼 극단적인 정보 속에서 누군가는 소금물 덕에 몸이 가벼워졌다고 하고 다른 누군가는 속이 쓰리거나 혈압이 오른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에서도 피곤해서 매일 아침 소금물을 마셨는데 오히려 혈압약이 늘었다고 말한 분이 있었어요. 반대로 여름철 탈수로 쓰러졌던 분은 약한 농도의 소금물을 꾸준히 마시며 회복하기도 했죠. 같은 소금물 한 잔이 이렇게 다르게 작용하는 이유, 그건 우리 몸의 상태와 섭취 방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금물의 효능과 한계, 그리고 안전한 활용법을 의학적 근거와 실제 사례를 토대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무조건 좋다거나 나쁘다고 단정 짓지 않고 여러분의 현명한 건강 습관 선택을 돕는 시간이 될 겁니다. 소금물의 효능 조건부로는 도움될 수 있습니다. 요즘 인터넷에는 아침 공복에 소금물 한 잔만 마셔도 몸이 달라진다는 이야기가 참 많습니다. 피로가 사라지고 뱃살이 줄고 심지어 혈당까지 잡힌다고 하죠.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혹할 수밖에 없습니다. 소금물 한 잔으로 그렇게 좋아진다면 나도 한번 해볼까? 하지만 실제로는 소금물의 효능은 조건부일 뿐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먼저 소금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부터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소금의 주요 성분은 염화나트륨로, 나트륨은 세포 안팎의 수분 균형을 유지하고 신경 자극과 근육 수축을 돕는 필수 전해질입니다. 즉, 소금은 건강의 적이 아니라 필수 영양소입니다. 우리 혈액, 땀, 눈물, 위액 속에도 모두 염분이 들어있죠. 그런데 문제는 이 좋은 성분이 얼마나 어떤 상황에서 섭취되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여름철 더위나 운동 후처럼 땀을 많이 흘린 뒤에는 수분과 함께 전해질이 손실되기 때문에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소금 한 꼬집을 넣어 마시면 탈수 예방과 피로 회복에 실제로 도움이 됩니다. 이건 의학적으로도 확인된 사실이에요. 병원에서 링거액으로 생리식염수를 사용하는 것도 같은 원리입니다.
우리 몸속 체액 농도와 비슷한 염분을 보충하면 세포가 빠르게 수분과 미네랄을 흡수할 수 있거든요. 또한 공복에 아주 엷은 농도의 소금물을 마셨을 때 위장 운동이 자극되어 변비가 완화되는 효과를 보이기도 합니다. 이건 삼투 작용이라는 물리적 원리에 따른 결과로 짠맛이 장의 수분 이동을 유도하고 연동 운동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변비가 있거나 아침에 배변이 잘 안 되는 분들은 일시적으로 소금물을 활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입니다. 이런 작용이 곧바로 혈당이 떨어진다, 뱃살이 빠진다, 세포가 젊어진다로 연결되지는 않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많은 영상에서 과장되거나 왜곡된 부분입니다. 실제로 소금물이 세포를 말랑하게 만들어 지방을 태운다는 주장은 현재까지 의학적 근거가 없습니다. 그런 변화를 일으키려면 세포막 구조가 바뀌어야 하는데 그건 염분 농도만으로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짠물을 과하게 마시면 세포 밖의 염 농도가 높아져 세포 안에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오히려 세포가 쪼그라드는 탈수 현상이 생깁니다. 즉, 과도한 염분 섭취는 세포를 말랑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단단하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소금물이 완전히 불필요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조건이 맞으면 도움은 됩니다. 예를 들어 아침 기상 후 입이 마르고 어지러울 때, 땀을 많이 흘렸을 때, 저염식으로 인해 나트륨이 부족할 때는 소금 한 꼬집을 탄 물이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이 이미 나트륨을 과잉 섭취 중이라는 겁니다. 라면, 김치, 국물, 가공식품 등 일상 식단만으로도 세계보건기구 권장 섭취량의 두세 배를 넘기는 경우가 흔하죠. 이런 상태에서 또 소금물 건강법을 추가하면 좋은 의도와 달리 오히려 혈압이 오르고 혈관에 부담을 주게 됩니다. 즉, 소금물의 효능은 개인의 체질과 상황에 따라 달라집니다. 한 사람에게 이로운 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해가 될 수 있습니다. 혈압이 낮거나 탈수가 있는 분에겐 일시적 도움이 되지만 고혈압 신장 질환이 있는 분에게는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소금물은 만병통치약이 아닙니다. 몸에 전해질 균형이 깨졌을 때 정확한 농도와 용량으로 보충하면 일시적 컨디션 회복에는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매일 마시거나 다이어트 혈당 개선 목적으로 마신다면 그건 과학적으로 입증되지 않은 방법입니다.
적당한 염분은 생명 유지에 필수지만 과한 염분은 혈관의 적이라는 아주 단순한 원칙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정제소금 vs 천일염 진짜 차이는 무엇일까? 이쯤에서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그래도 천일염은 괜찮지 않나요? 정제소금은 몸에 안 좋다던데요? 좋은 질문입니다. 실제로 인터넷에는 정제소금은 나쁜 소금, 천일염은 좋은 소금이라는 구도가 흔히 등장합니다. 하지만 이 부분 역시 절반은 맞고 절반은 오해입니다. 먼저 정제소금부터 살펴볼까요? 정제소금은 바닷물에서 염화나트륨을 분리 정제해 만든 소금입니다. 불순물이나 오염물질이 거의 없고 위생적으로 깨끗하죠. 하지만 제조 과정에서 마그네슘, 칼륨, 칼슘 같은 미네랄이 대부분 제거되기 때문에 순수 나트륨 덩어리에 가깝습니다. 이 때문에 정제소금은 미네랄이 없어서 몸에 안 좋다는 인식이 생겼습니다. 반면 천일염은 바닷물을 햇볕과 바람으로 증발시켜 얻는 자연 소금입니다. 염화나트륨뿐 아니라 마그네슘, 칼륨, 칼슘 등 여러 미네랄이 함께 남아있죠. 그래서 천일염은 맛이 더 부드럽고 쓴맛이 약간 느껴지며 자연 그대로의 소금이라는 이미지가 강합니다. 그 덕분에 천일염이 건강에 더 좋다는 이야기가 널리 퍼졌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천일염의 미네랄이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만큼 많지 않다는 점이에요. 실제로 천일염 속 미네랄 함량은 전체 중 일에서 삼 퍼센트 수준, 즉 한 꼬집 기준으로는 영 점 영이에서 영 점 영육 그램 정도에 불과합니다. 몸에 미치는 영향은 거의 미미한 수준이죠. 예를 들어 마그네슘 보충을 위해 하루 삼백 밀리그램을 섭취해야 한다면 천일염만으로 그 양을 채우려면 소금 일 킬로그램 이상을 먹어야 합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식품 영양학에서는 소금의 종류보다 섭취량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훨씬 크다고 봅니다. 천일염이라고 해서 혈압이 덜 오른다거나 정제소금보다 몸에 좋다고 단정 짓는 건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소금의 순도나 종류보다는 얼마나 자주, 얼마나 많이 먹느냐가 핵심이에요. 물론 천일염이 완전히 의미 없는 건 아닙니다. 가공 과정이 덜하고 자연 미네랄이 조금이라도 남아있기 때문에 짠맛이 부드럽고 요리의 풍미를 살려주는 장점은 분명 있습니다. 또 정제소금보다 염도가 약간 낮아 같은 양을 써도 덜 짜게 느껴질 수 있죠. 그래서 조리용으로는 천일염을 선택하는 것이 좋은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유가 건강 효과보다는 맛과 요리 특성이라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반면 정제소금은 가공식품 제조나 염장, 절임용으로는 위생적이고 일정한 맛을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제소금은 나쁜 소금이라고 단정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저 역할이 다를 뿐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어떤 소금을 쓰느냐보다 얼마나 짜게 먹느냐입니다. 소금의 미네랄 차이는 미미하지만 하루 염분 섭취량의 차이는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세계보건기구는 하루 나트륨 섭취량을 이천 밀리그램 이하, 소금 약 오 그램로 권장합니다. 하지만 한국인의 평균 섭취량은 그 두 배를 훌쩍 넘습니다. 국물, 김치, 젓갈, 라면, 반찬 양념을 모두 합치면 생각보다 금방 넘게 되죠. 즉, 천일염을 쓰니까 괜찮다라는 생각으로 국물까지 다 마신다면 결과적으로는 같은 나트륨 과잉이 되는 셈입니다. 반대로 정제소금이니까 나쁘다며 극단적으로 소금을 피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나트륨이 부족하면 저혈압, 어지럼증, 근육경련, 피로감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정리하자면 천일염은 맛과 풍미의 장점, 정제소금은 위생적이고 일정한 염도의 장점, 그러나 둘 다 과하면 위험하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소금은 결국 독이 아니라 용량에 따라 달라지는 약입니다. 어떤 종류를 쓰느냐보다 얼마나 현명하게 조절하느냐가 진짜 건강 습관의 기준입니다. 자, 이제 결론을 정리해 볼까요? 우리가 건강을 위해 천일염을 선택하고 때로는 소금물까지 마시려는 이유는 결국 하나입니다. 바로 미네랄을 보충하고 몸의 균형을 되찾고 싶기 때문이죠. 하지만 의학적으로 보면 미네랄을 보충하기 위해 소금에 의존하는 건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합니다. 소금에 포함된 마그네슘, 칼륨, 칼슘의 양은 너무 적기 때문입니다. 하루 필요량의 일 퍼센트도 채우지 못하죠. 게다가 미네랄을 얻기 위해 소금 섭취량을 늘린다면 혈압 상승과 신장 부담이라는 더 큰 부작용이 뒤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진짜 해답은 소금이 아니라 식품에 있습니다. 음식 속 미네랄은 체내 흡수율도 높고 다른 영양소와의 균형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품만 예로 들어볼까요? 시금치, 브로콜리, 단호박 같은 녹색 채소, 현미 귀리보리 같은 통곡물, 아몬드 호두 같은 견과류, 그리고 고등어나 정어리 같은 등푸른 생선이 대표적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나트륨을 과하게 섭취하지 않으면서도 심장과 혈관, 신경 기능을 건강하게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칼륨은 체내 나트륨을 조절하는 상대적 균형자 역할을 합니다.
나트륨이 많을수록 혈압이 오르지만 칼륨이 충분하면 여분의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해주죠. 대표적인 칼륨 식품은 바나나, 감자, 토마토, 시금치, 다시마입니다. 즉, 소금을 줄이고 대신 이런 음식을 자주 먹는 것만으로도 자연스러운 혈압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영양소가 바로 마그네슘과 칼슘의 균형입니다. 칼슘은 근육 수축을 돕고 마그네슘은 이완을 담당합니다. 이 균형이 깨지면 다리에 쥐가 나거나 심장이 두근거리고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 따라서 우유나 멸치, 두부 같은 칼슘 식품을 먹을 때 견과류나 해조류로 마그네슘을 함께 보충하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만약 식사만으로 충분히 챙기기 어렵다면 종합 미네랄 영양제나 마그네슘 보충제를 고려해도 괜찮습니다. 단 어떤 영양제를 선택하든 고용량보다 균형이 중요합니다. 특정 미네랄만 과하게 섭취하면 다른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마그네슘을 너무 많이 먹으면 칼슘 흡수가 떨어지고 칼륨이 과하면 심장 리듬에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의사나 약사에게 자신의 혈압 신장 상태를 알려주고 개인별 용량을 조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소금물 대체 루틴을 만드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고 그 안에 레몬즙 몇 방울이나 식초 한 스푼을 넣어 보세요. 레몬과 식초는 약한 산성을 띠지만 체내에선 알칼리로 작용해 피로물질을 중화하고 위장 활동을 부드럽게 도와줍니다. 이건 나트륨 부담 없이도 세포를 깨우는 훌륭한 아침 루틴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건강한 미네랄 습관의 핵심은 다양성과 균형입니다. 하루 세 끼 중 한 끼에는 녹색 채소, 하루 한 줌의 견과류, 일주일에 두세 번의 생선이나 콩류, 그리고 충분한 수분 섭취. 이것만 지켜도 몸속 세포의 미네랄 밸런스는 자연스럽게 회복됩니다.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소금의 종류보다 섭취량과 식단 균형이 더 중요하다. 천일염의 미네랄 효과는 맛의 차이지 영양 효과는 미미하다. 진짜 미네랄은 음식과 수분에서 얻어야 한다. 소금물은 일시적인 자극일 뿐 몸의 건강을 지키는 건 매일의 식사 습관입니다. 한 잔의 소금물보다 하루 세 번의 균형 잡힌 식사가 우리 혈관과 세포를 훨씬 오래 지켜줍니다. 저는 오늘도 여러분이 몸이 아니라 삶 전체가 건강해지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